커피를 갈아줍니다. 커피의 무게를 잽니다. tamping 도구로 tamping을 합니다. 꾹 장착해주고 추출. 원하는 양까지 추출합니다. 뜨거운 물에 부어주면 완성! 차가운 물을 잔에 붓습니다. 얼음 넣어줍니다. 영롱하네요. 또 꾹! 똑같이 커피를 추출합니다. 부어주면 완성! 우유를 부어줍니다. 얼음도 넣습니다. 커피를 갈아줍니다. 커피를 추출합니다. 부어주면 완성! 잘 저어드세요. 피처에 우유를 넣고 뱅글뱅글뱅글뱅글 커피를 잔에 바로 추출합니다. 스팀을 칩니다. 잔에 따라주면 완성! 거품기에 우유를 넣고 펌핑해줍니다. 잔에 얼음을 넣고 거품 우유를 넣어줍니다. 기호에 따라 거품량을 커피를 갈아주면 tamping해줍니다. 추출합니다. 부어주고 시나몬을 뿌려주면 완성! 초코 파우더를 뜨거운 물에 녹입니다. 헛둘 헛둘 우유와 섞어줍니다. 유크림과 시럽을 넣고 휘핑합니다. 헛둘 헛둘 얼음을 넣어줍니다. 커피를 추출합니다. 커피를 부어줍니다. 크림을 얹고 파우더로 완성. 어우, 살찌는 소리가 여기까지. 우유를 피처에 넣어줍니다. 잔에 커피를 추출해줍니다. 스팀을 쳐줍니다. 거품을 막고 따라줍니다. 카라멜 소스를 넣고 섞어줍니다. 거품을 넣어줍니다. 드리즐하고 뱅글뱅글뱅글 완성! 잔에 설탕을 발라주고 커피 추출! 부어주고 뜨거운 물 투입! 유크림에 시럽을 넣고 휘핑! 생크림을 올리고 시나몬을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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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p.